오늘은 십자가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간이 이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를 생각하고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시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지금은 기독교를 상징합니다. 하지만 옛날 로마 시대 때에는 이 십자가라는 것은 극악 무도한 범죄자에게 벌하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라는 것은 형벌을 상징하며 이 십자가는 치욕과 부끄러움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으로 말미암아 지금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구원의 상징이며 또한 죄와 고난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마다 십자가가 걸려 있고, 그리고 특히 천주교에서는 십자가 성호를 그음으로 주님을 기념합니다. 기도를 마칠 때 이렇게 십자가 성호를 긋습니다. 천주교인들은. 얼마 전에 천주교 신자이신 분이 저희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 교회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했던 행동은 이 십자가 성호를 긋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개신교인들에게는 좀 생소한 모습이지만 천주교인 분들에게는 자연스러운 그런 행동 같았습니다. 한편으로는 예배당에 와서 십자가 성호를 그으며 주님을 생각하는 그 행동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이 십자가 성호를 긋는 것이 우리에게는 없는 전례이지만 주님을 생각하는 그 행동, 주님을 묵상하는 그 마음이 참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십자가는 액세서리나 멋을 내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주님의 고난을 상징하고 구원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하여서 십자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하고 주님이 주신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제일 먼저 인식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인간으로 오신 이유가 우리의 죄 때문이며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 구원하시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떠올릴 때마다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지만 또한 나의 죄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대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사는 듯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하셨기 때문에 나는 이미 죄사함을 받았고 죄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특별하게 범법 행위를 하거나 남들에게 해를 끼치고 그런 죄를 짓고 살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다 보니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고 삽니다. 며칠 전에도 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강남의 도로 한복판에서 사람을 납치하고 그리고 2시간도 안 돼서 그 사람을 살해한 그런 끔찍한 범죄가 일어났습니다. 목적이 단지 코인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돈을 뜯어내기 위해서 사람을 납치하고 그리고 죽이기까지 하였던. 그런데 그 일을 저지른 사람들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 철저하게 계획된 살인 행위를 한 겁니다. 치밀하게 준비하고 그 계획을 행동에 옮겼던 그들의 범행을 볼 때 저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만이 진짜 나쁜 죄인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나는 저렇게까지 하지 않아. 그래서 나는 죄를 짓지 않는 죄인이 아니라고 그렇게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도 죄를 짓고 살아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죄인임을 인식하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로 인해 구원받았음을 우리는 늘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큰 범죄를 짓지 않는다고 죄를 짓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사소한 것까지도 생각해야 합니다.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짜증은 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 제목, 그 설교를 생각할 때마다 저 역시 짜증은 죄이지 라고 생각하며 최대한 짜증을 안 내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 큰 범죄 같은 그러한 큰 죄의 유혹을 이겨냈다고 해서 우리에게 죄에 대한 유혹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작고 사소한 유혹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나니아 연대기를 쓴 작가이면서 기독교 변증가인 C.S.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이제 초짜 악마인 조카 웜우드에게 조언하는 내용들입니다. 이 책에서 C.S. 루이스는 악마의 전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내가 이렇게 겸손해지다니 하는 식의 만족감을 슬쩍 밀어넣거라. 그러면 거의 그 즉시 교만, 자신이 겸손해졌다라는 그 교만이 고개를 들 거야. 혹시라도 환자가, 여기서 말하는 이 환자는 기독교인입니다. 환자가 위험을 눈치채고 이 새로운 형태의 교만을 다 잡으려 들거든 이번에는 그런 시도를 했다는 사실을 자랑스러워하게 만들어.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겸손해졌다니. 그런 교만이 싹트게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우, 이것은 교만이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아, 교만해서는 안 되지. 그 순간, 아, 역시 나는 겸손한 사람이야. 이것도 교만이라고 생각해. 라고 하는 교만을 다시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겸손마저 악마에게 이용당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C.S. 루이스는 경고합니다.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늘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면 사소한 죄에 빠질 확률이 적어집니다. 단적인 예로 들면요, 제가 교회에 와서 말씀을 읽고 기독교 서적을 읽으면서 설교를 준비합니다. 혹은 꼭 말씀을 준비할 때가 아니더라도 교회에 와서 다른 일들을 할 때 찬양을 틀어놓고 일들을 할 때는 다른 죄의 유혹이 틈을 탈 겨를이 적어집니다. 제가 이곳에 앉아서 일을 할 때나 말씀을 읽을 때나 기독교 서적을 읽을 때 보는 것, 듣는 것, 읽는 것들이 죄에 빠지지 않게끔 합니다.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주님이 계시는 이 예배당에 단지 있음으로 인해서 작고 사소한 죄에 빠질 확률이 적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늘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먼저 내가 죄인임을 인식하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죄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 주님과 함께하게 합니다. 로마서 6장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죄를 인식하고 앞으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결심을 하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의 옛사람, 죄로 가득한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말미암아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겠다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고백할 때, 십자가를 묵상할 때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다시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십자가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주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는 단지 형벌의 상징이 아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그분과 연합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내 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담이 허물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통로이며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과 우리는 연합의 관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 연합의 관계에 들어간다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 걸음의 보조를 맞추는 것입니다. 주님보다 앞서가는 것도 아니고 뒤에 처져서 방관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보조를 맞춰가며 걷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과의 연합입니다. 이 연합은 하나님과 같은 생각과 관점을 가져야 동행이 가능합니다. 예수님 역시 자신의 관점에서 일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도록 그렇게 훈련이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대표적인 사람이 에녹입니다. 에녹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하나님과 연합하였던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이런 증거를 받았습니다. 즉, 하나님과 연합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생각, 같은 관점을 가지고 보폭을 맞추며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안타까워하시는지 아니면 기뻐하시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느꼈던 예수님의 가장 큰 미소는 예배 드릴 때였습니다. 예배 드릴 때 한두 사람이 드리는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며 웃으시는 예수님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시며 걱정하시는 예수님을 여러분들은 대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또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됩니다. 특별한 순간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삶에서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주님께 맞추어야지 주님께 나에게 맞추라고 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 훈련받고 연단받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통해 연합된 관계 속으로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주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배도 훈련입니다. 말씀도 훈련이고 기도도 훈련입니다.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늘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하여 우리는 동행할 수 있습니다. 에녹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칭찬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베드로 서신은 구약 성경의 내용과 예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적용하여 기독교의 기본 교리를 설명하는 한편, 또한 당시 네로 황제에 의한 본격적인 기독교 박해가 시작되므로 고통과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참된 소망과 위로를 전해주는 서신입니다. 이 서신을 통해서 우리는 시련이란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이며 필연적인 연단의 과정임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과 그 십자가를 통하여야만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당시에 당했던 고통과 고난이 지금 우리에게는 없을지라도 이 고난주간 주님이 달려 고난당하신 십자가를 생각하며 그 의미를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인식하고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죄에 빠지지 않기 위해, 사소한 유혹에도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주님과 연합할 수 있습니다. 연합은 동행입니다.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칭함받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